안녕하세요. 2024년 새해가 밝은 지도 조금 지났네요. 새해 목표는 세우셨나요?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셨나요? 저는 타인이 제 영상 속 그림이 좋다고 느껴질 때까지 힘껏 정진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오! 이 사람 그림 좀 괜찮은데? 다음에 뭐 그릴까? 이런저런 생각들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요. 그래서 여러 가지 그림들을 습작하면서 제 그림 실력을 올리는 그런 한 해를 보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단순히 습작뿐만 아니라 창작 그림들도 여러 가지 그리지 않을까 싶은데요. 오늘은 마우리츠 코르넬리스 에셔라는 사람의 그림을 습작해보고자 합니다. 에셔는 20세기를 대표하는 그래픽 아티스트예요. 현대 미술사조에 큰 영향을 끼친 사람으로 원래는 건축학을 전공했다고 합니다. 저도 건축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알 수 있었는데요. 이 사람은 원래는 건축학을 전공했지만 이후에 그래픽 아트로 진로를 바꾸면서 인물화와 건축물을 주로 그렸다고 합니다. 그러다가 스페인 그라나다에 있는 알함브라 궁전을 <laughs> 여러 번 방문한 뒤에 수학적 요소가 그림에 들어가기 시작하게 됩니다. 이 때문인지 수학자들이 사랑하는 아티스트라는 별명도 있다고 알고 있어요. 저는 에셔의 그림들에게 선들의 집합을 좀 보고 있으면 좀 안정감을 느끼게 되더라고요. 내가 어디에 시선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 그림의 앞과 뒤, 위와 아래가 뒤바뀌는 경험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. 내가 어디에 시선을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림 전반적인 분위기가 바뀌는 거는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내가 어떤 시선을 가지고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내 삶의 분위기가 좀 달라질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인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습작하는 그림은 요철이라는 그림인데요. 무려 1955년에 그려진 그림입니다. 명암으로 나타낸 원근법이 뒤틀려 있어요. 원래 이 그림에는 사람의 모습도 등장하는데요. 저는 오늘은 사람은 그리지 않고 오롯이 공간에만 집중해서 그림을 그리려고 해요. 몇 가지 요소들이 좀 빠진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비슷하게 그림을 그려냈습니다.
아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대부분이 그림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아닐까 싶어요. 여러분들은 그림을 왜 좋아하시나요? 저는 조금 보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그리는 걸 퍽 좋아하는 편입니다. 이유는 저는 원래 오랜 시간 동안 한 가지에만 오롯이 집중을 잘 못하기 때문인데요. 그림은 이렇게 그림을 그린다는 그 행위 안에 여러 가지 행위들이 이제 접합이 되잖아요. 막 이렇게 스케치를 하다가도 지우개질을 하기도 하고 다시 또 스케치로 넘어가다가 마음 내키면 뭐 색칠도 할 수 있고, 뭐 아니면 그 색칠이라는 것도 뭐 지금 저는 대부분 다 이제 흑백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아예 컬러가 들어갈 수도 있고, 뭐 내가 연필로 스케치를 하다가 아예 이제 다 어느 정도 걷어내고 물감을 얹을 수도 있고, 뭐 아니면은 전혀 다른 뭐 재료를 붙여낼 수도 있고, 뭐 이런 것들이 되게 저한테는 집중하지 않아도 완벽하게 뭔가를 끝낼 수 있는 그런 훈련 같아요. 좀 처음에 구상이나 기획만 좀 잘 갖춰지면 대부분 시간은 좀 손만 움직이면 되잖아요, 그림은. 뭐 그림 이렇게 채색이나 뭐 아니면은 이제 마무리를 짓거나 스케치를 하거나 뭐 이럴 때 깊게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시는 분들도 분명 있겠지만, 저는 약간 기획이나 뭐 이제 스케치만 어느 정도 구상이 되면 그냥 별 생각 없이 이제 진행하는 편이라 옆에 라디오나 노래를 틀어놓기도 하고 제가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뭐 그래요. 뭐 그러다 보면 짧게는 몇 분, 뭐 길게는 며칠, 몇 달 정도 지나면 하나의 그림을 다 그려낼 수 있는데요. 처음에는 좀 마음에 들지 않지만 오늘의 그림처럼 말이죠. 시간이 지날수록 는다는 느낌이 꽤나 만족스럽습니다. 그림이란 게 그릴수록 는다는 느낌이 듭니다, 저는. 지금 그림도 이렇게 막 마음에 차는 그런 건 아닌데요. 제가 완전 처음에 그렸던 그림에 비해서는 꽤나 실력이 늘지 않았을까요? 제가 막 한 유치원쯤, 초등학교 때쯤 그때 처음 그림을 그렸겠죠? 그때보다는 아마 그림이 꽤나 늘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저는 이 그림의 일정 부분은 마음에 드는 부분들도 좀 있습니다.
아마 인생도 그런 게 아닐까 싶어요. 포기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정진하다 보면 하나하나 하나의 그런 그림들이 완성되면서 처음보다는 더 나은 결과들을 쟁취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다 보면 내가 만족스러운 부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인생에서도 내가 원하는 그림들을 그려낼 수 있지 않을까요? 오늘의 그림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볼까 합니다. 선을 더 덧대는 게 나을까 말까, 아니면 다른 재료를 좀 더 올려볼까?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손을 더 대면 오히려 좀 더 과해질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에 또 시도해보면 되죠. 계속해서 여러 가지 그림들을 시도해볼까 하니까요. 만약에 여러분들이 보고 싶은 그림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요.